안녕하세요. 인생에 에러란 없는 완벽한 여자 뉴욕걸즈의 지윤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요즘 아더에러와 자라의 콜라보가 대인기라고 하는데요. 패셔니스타인 저도 이 두 브랜드의 콜라보, 일명 자더에러를 구해보려고 했지만 reseller들이 판을 쳐서 오픈런에는 실패했어요. 저처럼 자더에러 너무 갖고 싶은데 국내에서는 구하기 힘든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저는 그냥 마음 편하게 직구로 질러버렸습니다. 생각보다 저 같은 사람들이 제법 많더라고요. 패션에 관심 많던 분들은 알고 계셨겠지만 기존 아더에러는 굉장히 과감한 룩으로 유명하잖아요. 뭔가 데일리로 도전하기엔 어려운 제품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데일리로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만한 제품들을 직구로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짜잔! 제가 입고 있는 후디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난한 컬러는 아니에요. 이런 제품들은 한 끗 차이로 너무 과하게 보이기도 하고 잘못하다가는 형광펜이 될 것 같아 걱정스럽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딱 알맞을 정도의 형광기 도는 라이트 그린 컬러라서 후디 아이템 하나로도 패, 잘, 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후디 자체는 넉넉한 사이즈로 나와서 굉장히 편안한데요. 자라 아더에러 콜라보 제품이 전반적으로 오버사이즈 핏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움직임이 자유로운 느낌? 활동하기에 편한 옷이에요. 여기 보시면 후드의 필수인 앞주머니도 물론 달려있고요. 원단을 보면 굉장히 탄탄한 느낌? 오래오래 입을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이번 콜라보의 공통적인 특징이 로고 플레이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더에러의 A와 자라의 G가 합쳐진 로고라고 해요. 여기서 또 디테일이 살아있는 게 A는 이렇게 벨벳 재질로, G는 자수로 되어 있어 유니크한 느낌을 줍니다. 뒤쪽을 보면 일반 후디에서 찾아보기 힘든 이런 핀턱이 있어요. 솔직히 폼이 커서 이 핀턱은 핏을 잡아주는 역할은 아닌 것 같고 디자인적인 요소로 사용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사소한 것까지 디테일을 잡은 자더에러. 다음 아이템이 궁금하시죠? 짜잔! 다음 아이템으로 이 반팔 티셔츠와 모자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자더에러 콜라보는 과감한 패치워크 디자인과 독특한 컬러들이 돋보였는데요. 물론 촌스럽지 않고 힙한 매력이 있는 제품들이었지만 저는 평소에 입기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이렇게 무난한 티셔츠를 구매했습니다. 사이즈는 S부터 M과 L부터 엑스라지 두 가지로 나왔는데요. 여성분들한테는 조금 크고 남성분들한테는 정핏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난한 one 컬러라고 해서 절대 지루하지 않고 충분히 힙한 느낌을 주는 제품인데요. 후디와 마찬가지로 크게 박혀있는 이 로고 플레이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특히 라벨 택이 완전 특이해요. 택마저 이렇게 이쁘다니 제가 볼 땐 이 라벨 택이 오천 원 정도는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오잉? 파란색 택이 달려있어요. 이런 섬세하면서도 유니크한 요소가 바로 아더에러의 감성을 담은 부분이죠. 그러니까 잘라버리지 말고 잘 간직해주세요. 겨울에는 레이어링이 필수잖아요. 이런 반팔은 지금 같을 때는 레이어링해서 입어도 좋고 또 여름에는 단독으로 입어도 충분히 돋보일 만한 매력의 제품이었습니다. 이 모자는 국내에서는 품절된 아이템인데요. 볼캡에서는 흔히 볼 수 없는 주름진 이 디자인이 포인트죠. 이 티셔츠에 이렇게 자더에러의 모자를 툭 얹어주면 힙함의 정석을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이 제품들을 독일 자라에서 직구로 구입할 수 있었는데요. 한국보다 가격도 살짝 저렴한 데다 마음 졸이지 않고 조금만 기다리면 원하는 제품을 구할 수 있어서 직구를 선택했습니다. 자더에러 직구 시 주의사항도 알려드릴게요. 자더에러는 국내 말고도 독일, 영국, 미국 등의 나라에서 런칭되었습니다. 그래서 각 국가의 자라 사이트별로 가격과 재고 상황이 다르니 원하시는 물품이 있는지 가격은 어떤지 꼭 비교해보세요. 요즘 resell 열풍으로 일부 소비자들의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바엔 저처럼 직구를 하는 게 마음도 편하고 원하는 것도 얻을 수 있어서 훨씬 좋을 것 같네요. 뉴욕걸즈는 독일에서 직구한 제품의 부가세 환급을 진행하고 있어요. 또 회원가입 시 추천인 아이디를 입력하시면 배송비 쿠폰도 드리고 있으니 가격 부담은 덜고 아더에러 자라 콜라보를 만나보세요. 아참, 배대지는 뉴욕걸즈에서 알고 계시죠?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뉴욕걸즈는 유행템들을 재빨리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안녕!